안녕하세요. 정기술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구독자분의 댓글 중에 하나를 발췌해서 좀 꾸며볼까 해요. 먼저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 최근 댓글 중에 축하드릴 내용이 있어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이용님이 남겨주셨는데요. 기술사님 영상들을 잘 보고 이번에 최종 합격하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 BH킴님인데요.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이 채널을 보고 기술사 준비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며 119회 1차를 합격하였습니다. 그런데 면접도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면접 관련한 자료를 만들어 주셨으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먼저 1차 합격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면접에 관련된 그 내용도 솔직히 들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많이 있어요. 예, 조만간 면접에 대한 부분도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이번 영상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댓글 중 하나를 선정해서 만들어 보았거든요. 지금은 그분이 댓글을 지우셨는데요. 대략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기술사를 취득한 후에도 회사에서 그리고 동료들로부터 받는 대우가 크게 달라진 게 없다는 내용이었거든요. 질문 주신 분의 상황과 환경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요. 과거에 저도 이와 유사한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기술사에 대한 대우와 처우는 회사마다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격수당을 많이 주는 곳도 있고요. 아예 주지 않는 곳도 있죠. 승진이나 진급에 많은 가산점 혜택이 있는 곳도 있고요. 아닌 곳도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기술사의 필요성이 절실한 곳일수록 대우가 괜찮을 것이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기술사를 취득한 후 현 직장에서 생각만큼 대우가 크지 않게 느껴지는 경우는 왜 그럴까요? 물론 본인의 기대가 너무 크다면 상대적으로 그렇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 외에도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일반적인 경우를 한번 말해 볼게요. 저는 그 스파이더맨 영화를 많이 즐겨봤거든요. 주인공은 어눌한 한 학생입니다. 그래서 학교 친구들에게도 무시당하는 경우가 많죠. 자, 그러다 우연히 거미에 물리면서 스파이더맨의 초인적인 능력을 갖게 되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요. 어느 날 주인공이 친구들 앞에서 스파이더맨 복면을 쓰면서 나 스파이더맨이 되었어 라고 한다면 어떨까요? 친구들이 이제 놀라워하기보다는 조금 못 믿어하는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에 대한 기존의 이미지와 기준이 세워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 기존의 이미지가 갑자기 한순간에 크게 증폭이 되거나 확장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만약 주인공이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간다고 가정을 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 앞에서 난 스파이더맨이야 라고 외친다면 어떨까요? 아마 새 친구들은 매우 경이로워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새 친구들에게는 주인공이 스파이더맨이라는 그 이미지로 출발을 하게 될 테니까요. 자, 예를 든 것처럼 다니던 직장에서 기술사가 되었을 때 파격적인 변화가 없다고 느끼는 경우는 이와 같은 이유도 있을 거예요. 회사 입장에서는 어느 날 갑자기 얻은 기술사에 대하여 되도록 기존의 처우 수준에서 기술사를 보유하고 싶은 그런 손익적인 욕망을 하게 될 거고요. 주변에서는 뭐 저 사람 공부 좀 했나 보네 라고 생각할 뿐 그 사람에게 갑자기 우월적인 능력이 생겼다는 그런 생각은 하지 않을 수 있어요. 물론 모든 경우가 이와 같다는 건 아니에요. 파격적인 대우를 해주는 것도 있으니까요. 어쨌든 앞서 스파이더맨의 예시처럼 자, 본인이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를 들어 뭐 외부 전문가로 다가간다든지 또는 어떤 다른 사업장으로 이직을 하면 분명 대우의 차이는 느낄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술사라는 이미지로 출발하게 되니까 그런 거거든요. 물론 이제 그 이미지에 맞게 능력을 펼쳐야 되겠죠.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조건 이직을 하라는 권유가 아니에요. 현재 처해 있는 곳에서 대우를 못 받는 그런 느낌을 받더라도 실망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마음만 먹으면 대우받을 수 있는 곳으로 찾아갈 수 있다는 그런 여유를 가지면 돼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현재 몸담고 있는 곳에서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방안을 찾거나 그게 아니면 더 나은 일터로 어떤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살펴보면 되는 거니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만간 또 괜찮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기다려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